고려 말 이성계는 나라를 지키던 최고의 장군이었다. 하지만 그의 명성과 군사적 영향력은 점점 고려 조정의 두려움과 불안의 대상이 되었다. 그러던 때 조정은 이성계에게 명나라를 정벌하라는 지시를 내린다. 이 명령은 이성계에게 큰 의문을 남겼다. 명나라와의 전쟁은 이기든 지든 살아남기 어려운 선택이었다. 전쟁에서 이기면 명나라의 반발을 불러올 것이고 전사하면 조정의 걱정이 사라진다. 또 출정을 거부하면 명령 불복으로 제거될 수 있었다. 이성계는 이 지시가 자신을 압박하려는 정치적 의도임을 깨닫는다. 그리고 위화도에서 깊은 고민 끝에 부하 장수들과 논의하여 결정적인 선택을 내린다. 바로 군대를 돌려 돌아가는 것. 역사에 남은 위화도 회군이다. 이 행동은 단순한 반란이 아니라 이성계가 살아남기 위해 선택한 최후의 전략이었다고 해석되기도 한다. 그 결과 고려 조정의 권력은 무너지고 새로운 질서를 세우기 위한 움직임이 시작된다. 그리고 마침내 1392년 이성계는 새로운 나라 조선을 세운다. 즉 조선 건국은 이성계 개인의 야망만이 아니라 당시 정치적 위기 속에서 스스로를 지키기 위한 필연적 선택이었다.